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중고 휴대전화 배터리 성능을 조작하거나 중국에서 들여온 짝퉁 부품을 이용해 수리한 뒤 이를 비싼 값에 판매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 중에는 무상 수리 대상이 아닌 휴대전화를 고쳐주고 뒷돈을 받아 챙긴 현직 서비스센터 직원도 있었습니다. 송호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찰이 중고 아이폰 배터리를 분해해 한 전자기기에 연결한 뒤 배터리 성능을 백 퍼센트로 설정합니다. 배터리를 다시 휴대전화에 부착해 전원을 켜보니 칠십 퍼센트였던 성능이 순식간에 백 퍼센트로 바뀝니다. 중국 인터넷 쇼핑몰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아이폰 배터리 조작기로 성능 표시를 조작하는 모습입니다. 삼십 대 남성 김모 씨 일당 스물여덟 명은 오래된 중고폰을 사들여 배터리 성능을 조작하거나 중국에서 밀수입한 짝퉁 부품을 사용해 마치 새 폰처럼 꾸며 되팔았습니다. 중고폰의 외관이나 성능, 특히 아이폰은 배터리 성능에 따라 중고거래 시세에 큰 차이가 있다는 점을 노린 겁니다. 부산경찰청 관계자입니다.
배터리 성능을 퍼센테이지를 up시키거나 충전 횟수를 조작을 하고 중고폰임에도 상당히 성능이 좋은 것으로 조작을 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국내외 전체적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김 씨 일당이 이런 수법으로 유통한 휴대전화는 만여 대, 부당이득은 삼십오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가운데 서비스 기간이 남은 휴대전화 사천여 대는 액정을 일부러 파손한 뒤 무상 수리를 받아 비싼 값에 팔아넘겼습니다. 현직 서비스 센터 직원 여섯 명은 이들과 범행을 공모하고 대당 삼만 원에서 최대 이십오만 원의 대가를 받는 조건으로 휴대전화를 부당하게 수리했습니다. 부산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사기와 상표법 위반, 배임 등 혐의로 스물여덟 명을 붙잡아 김 씨 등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또 중고폰을 구매할 경우 반드시 배터리 성능 조작 여부 등을 확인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송호재입니다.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며 벌어들인 수백억 원을 슈퍼카나 고가 미술품 등을 사들여 세탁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보도에 박진홍 기자입니다.
몇 해 전 부산에 출몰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된 파란색 부가티 시론 차량. 차량 주인 마흔두 살 A씨가 사십억 원이 넘는 이 차량을 사들이는 데 쓴 돈은 불법 도박 사이트에서 나온 수익이었습니다. 부산지검 강력범죄수사부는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간 도박 사이트 운영 수익 오백오십억 원 상당을 세탁한 혐의로 A씨 등 네 명을 구속 기소하고 공범 다섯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대포통장을 통해 출금한 현금을 다양한 수법으로 세탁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슈퍼카를 수입해 판매하고 타이어 회사를 인수하거나 재개발 부동산 법인 지분을 사들인 뒤 되팔기도 했습니다. 조직원들은 가족을 동원해 부동산이나 어업사업을 하며 자금을 세탁하기도 했는데 가족들 역시 모두 공범으로 기소됐습니다. 김보성 부산지검 강력범죄수사부장입니다.
큰돈 남한테 맡기기 어렵죠. 대부분 자금 세탁은 자기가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지인, 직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관련자들을 모두 입건해서 기소를 했고요.
자금 세탁 총책 A씨는 범죄 수익으로 강남에 빌딩을 세우거나 스포츠카, 명품 시계에 피카소, 이우환 등 국내외 유명 작가 미술품까지 사들이며 부를 과시했습니다. 검찰은 이 물건들을 포함해 이들이 세탁한 자금의 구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백삼십오억 원을 재판이 끝난 뒤 환수할 수 있도록 확보했습니다. 또 해외 도피 중인 도박 사이트 운영 총책 서른다섯 살 B씨를 인터폴에 적색 수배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진홍입니다.
양재생 은산해운항공 회장이 제이십오 대 부산상공회의소 회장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올해 상의회장 선거는 장인화 현 부산상의회장과 양재생 회장 간 이 파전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재생 은산해운 회장은 차기 부산상의 회장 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와 기업인이 존경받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변화와 개혁이 필요하다는 지역 상공인들의 뜻을 받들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양 회장입니다.
상공인의 화합을 위하고 단계를 또 만들어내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상공회의소에서 하고 싶다.
양 회장은 내일 오전 부산상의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부산상의 회장 선거에 도전하는 이유 등을 밝힙니다. 당초 양 회장은 상의 회장 출마는 안 한다는 입장이었지만 주변 경제인들이 현 장인화 회장 체제가 이어져서는 안 된다고 수차례 출마를 권유했고 주말 동안 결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십칠 일 장 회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상의 회장 연임을 공식 선언했고 연임에 성공하면 부산시 체육회장에서 사퇴하겠다는 뜻도 내비쳤습니다. 장 회장과 양 회장의 양자 대결 구도가 형성되면서 부산상의 회장 선출권을 가진 부산상의 의원 백이십 명 가운데 절반 이상을 확보하기 위한 양측의 각축전이 치열하게 전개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부산상의 전체 회원사의 투표로 제이십오 대 부산상의 의원이 선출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삼 년 전 제이십사 대 부산상의 의원 선거 때도 부산상의 회장 선거가 이 파전이 되면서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상의 의원 선거가 경선으로 치러졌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국제영화제 임원추천위원회가 전원 합의로 박광수 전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 교수를 신임 이사장 단독 후보로 추대했습니다. 부산 서울영화계 시민단체 등 일곱 명으로 꾸려진 임원추천위원회는 박 위원장이 조직관리 역량을 갖추고 영화제의 미래 비전과 방향 제시가 가능하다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박 이사장 후보는 한국영화 뉴웨이브를 이끈 영화감독이자 부산국제영화제의 실질적 기반을 만든 창립 주역으로 아시아 프로젝트 마켓과 아시아 필름 마켓 등을 발족시켰습니다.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가 인구 문제와 지역균형 발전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인구지역균형발전부 신설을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서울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열린 제오십팔 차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임시총회에서 회장인 박형준 부산시장은 인구 문제와 지역균형 발전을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인구지역균형발전부 신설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시도지사협의회는 박 시장의 제안을 다음 회의 안건으로 상정해 열일곱 개 시도의 의견 수렴과 논의를 거친 뒤 정부에 공식 제안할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다음 달부터 강서구 명지아동병원과 사하구 부산 더키즈병원을 달빛 어린이병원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달빛 어린이병원은 응급실 외에도 평일 야간 시간대와 휴일에 소아 경증 환자를 대상으로 외래 진료를 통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입니다. 현재 동래와 연제, 기장, 영도 등 네 개 지역에서 달빛 어린이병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부산 중구 광복로 입구에 바닥 분수와 디지털 경관 조명을 갖춘 현대식 분수광장이 들어섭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기온 영하 칠 도까지 떨어져 매우 춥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도 일 도에 그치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 기온은 더욱 낮겠습니다. 부산 지역 현재 기온은 영 점 사 도, 습도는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엔지니어 박상대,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하유진이었습니다.
씨비에스.